박서진의 대통령 특별 행사 십오 분 진심 연설, 수백만 명 감동시켰다. 대통령을 비롯한 주요 인사들의 끊임없는 박수는 감동의 절정이었다. 서울의 초여름 밤 공기는 유리돔 지붕을 타고 내려오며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잔잔하게 흔들렸습니다. 외교 사절단이 들고 온 작은 국기들이 샴페인 거품 위에서 반짝였고 조심스레 들여놓은 십팔 세기 하프시코드가 리허설 단계부터 은은한 저음을 뿜어내 파티장 한쪽에 고전적 무드를 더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시선은 곧 무대에 오를 한 남자의 실루엣을 중심으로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조명 엔지니어는 그 임무를 위해 디지털 달무리라 불리는 새 샤이닝 필터를 사전 세팅했는데, 이는 가수 박서진의 음역이 변주될 때마다 조명의 광색이 팔레트처럼 미묘히 변화하도록 설계된 장치였습니다. 박서진, 무대 위에서 서사를 펼치다. 하어모니어 커리어의 메시지. 박서진이 첫 발을 내딛는 순간 객석은 한 호흡 늦게 반응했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 이미 노래보다 큰 서사가 펼쳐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늘색과 석청색이 섞인 벨벳 재킷은 한복의 곤룡포 곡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tailored 라인으로 마감돼 있었고, 소매 안쪽에는 금사로 하어모니어 커리어라는 문구가 수놓여 있었습니다. 이 문구는 그가 데뷔 초 부르던 무명 시절 자작곡의 제목이자 이번 파티의 슬로건이기도 했습니다. 플래시 카메라 셔터음이 연달아 터졌지만 대현장에 깔린 정적은 더 짙어졌습니다. 모두가 박서진을 찍되 동시에 그를 감상하느라 호흡을 삼가는 묘한 분위기였습니다. 음악은 원래 낡게 태어났다가 젊게 죽는다고들 하죠. 이렇게 입을 연 그는 낭독자처럼 천천히, 그러나 콘트라베이스의 저음처럼 단호하게 어미를 눌러 발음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음악이 영원히 청춘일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단, 우리가 귀를 열어둘 용기를 잃지 않는다면. 멘트가 끝나자 무대 뒤 거대한 엘이디 월에 Waveform of 트로트라는 데이터 비주얼이 떠올랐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에스피 레코드에 새겨진 원초적 트로트 음파부터 이천이십 년대 네오 트로트 리믹스의 스펙트럼까지가 한 번에 겹겹이 쌓여 파도 모양을 이루었습니다. 흑과 금의 실루엣으로 흐르는 음파 그래픽은 관객에게 트로트의 시간을 직관적으로 체험하게 했습니다. 진솔한 고백, 깊은 울림, 박서진의 인생 파노라마. 그는 곧바로 개인사를 꺼냈습니다. 여덟 살 때 시장통 카세트 가게에서 처음으로 들은 굳세어라 금순아가 심장을 덜컥이게 했다는 기억, 사춘기 시절 록 음악에 빠졌다가 트로트의 쿵짝 두 박 안에 블루스의 열두 마디를 녹여낼 수 있다는 걸 발견하며 번개처럼 각성했던 순간, 그리고 무명 십 년 차를 버티며 매일 새벽 첫차에 몸을 실어 지방 행사장을 전전하던 때를 담담히 고백했습니다. 그의 회상은 신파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다큐멘터리 카메라가 삶의 촉수를 들여다보듯 사실적이고 동시에 한편의 모노로그처럼 서정적이었습니다.
그가 말을 하는 동안 관객석에서는 와인잔을 내려놓는 마찰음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트로트가 촌스러운 음악이라는 말, 한때는 저도 믿었습니다. 그래서 무대에 오를 때마다 장르를 숨기고 싶었죠. 그런데 알게 됐어요. 내가 몸을 숨겨도 노래는 저를 찾아옵니다. 그의 입술이 가늘게 떨렸습니다. 그렇다면 선택은 단순합니다. 나를 숨길 것이냐, 노래를 드러낼 것이냐. 이 문장이 끝나자 브라스 섹션이 준비해둔 짧은 팡파르가 울렸습니다. 소리의 볼륨은 크지 않았지만 마치 은하수를 뚫고 나오는 유성우처럼 날카롭고 화려했습니다. 청중은 저도 모르게 탄성을 삼켰습니다. 혁신적인 제안, public royalty splash와 문화복지의 새 모델. 본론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박서진은 오픈 아카이브 트로트 라이브러리를 넘어 별표 별표 public royalty splash 별표 별표라는 개념을 선보였습니다. 자신뿐 아니라 트로트를 리믹스하는 모든 창작자가 원곡자의 수익을 자동 배분받도록 블록체인 기반의 로열티 파이프라인을 구축했으며 이를 통해 신인 뮤지션도 안정적으로 창작을 지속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시스템을 음악 생태계의 물순환이라고 명명했습니다. 바닷물은 증발의 구름이 되고 결국 다시 빗물로 내려 땅을 적십니다. 트로트도 그렇게 돌고 돌아야 합니다. 그래야 세대가 건너뛰어도 지치지 않아요. 데이터 정책 전문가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경제지 기자들은 앞다투어 노트북 자판을 두드렸습니다. 대통령은 예정에 없던 멘트를 추가했습니다. 박서진 씨의 제안은 문화복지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것입니다. 문화는 복지, 복지는 곧 사람의 존엄입니다. 국회의장조차 축하와 달리 환영사를 길게 늘여 음악인 기본소득 법안을 서둘러 논의하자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현장에 있던 야당 대표도 두 손을 모으고 초당적 협력이 필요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문화적 감동이 일순간 정치적 합의를 끌어낸 장면. 실시간 중계 채널에서는 댓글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한국 정치 레어템, 가성비 이벤트 같은 드립이 난무했지만 그 속에서도 음악이 국회를 움직인다는 한마디는 묵직하게 공감을 얻었습니다. 세대를 잇는 디지털 합창, 과거와 미래의 조화. 연설 후반부 스크린에는 천구백육십 년대 부산 구덕 운동장에서 열린 트로트 경연대회의 흑백 영상이 떠올랐습니다. 화면 속 가수는 마이크를 잡고 왼쪽 발끝을 살짝 들어 올린 채 노래하는데 영상이 서서히 컬러로 변하면서 그 장면 위에 박서진의 얼굴이 쓰리디 매핑됐습니다. 세대를 잇는 디지털 합창이었습니다. 그는 아날로그 필름 위에 우리가 새 숨을 불어넣을 수 있다면 과거도 미래도 같은 무대 위에서 노래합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관객석 중앙, 올해 예순을 넘긴 원로 음악평론가의 눈가에 반짝 물기가 맺혔습니다. 뜨거운 무대가 끝났지만 이야기는 파티장 뒤편 복도에서 다시 탄생하고 있었습니다. 대중음악 박물관 설립을 추진 중인 재단이 박서진과 조우해 그의 콘서트 아카이브 전량을 기증받기로 전격 합의했다는 소식이 속보로 흘러나왔습니다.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 관계자는 박서진의 생애와 트로트 부흥기를 소재로 육 부작 뮤직 다큐멘터리를 제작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심지어 스웨덴의 이디엠 프로듀서 듀오가 트로트를 백이십팔 비트 하우스 drop으로 바꿔보자며 협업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박서진은 음악의 국경은 없으니 장르에도 격벽은 없다는 한 줄로 가볍게 승낙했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퍼포먼스와 박서진 효과, 사회를 움직이는 음악. 한편 행사장 밖 광화문 일대에는 라이브 스트리밍 퍼포먼스라 불리는 새로운 거리 문화가 등장했습니다. 거대한 야외 스크린에 연설 실황이 송출되자 이십 대 청춘들이 삼삼오오 모여 즉석 밴드를 꾸려 박서진의 히트곡을 어쿠스틱 커버로 연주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휴대폰 플래시를 켜고 파도처럼 흔들며 에스엔에스 곡선 조명을 만들었고 해외 유튜브 채널은 이 장면을 fan curated flashmob이라는 이름으로 보도했습니다. 언론은 다음 날 일제히 한 인물의 연설이 도심 전체를 거대한 공연장으로 변주했다고 평했습니다. 새벽 두 시 행사는 공식적으로 종료됐지만 끝내 자리를 떠나지 못한 이들이 돔 내부에서 긴 생샥을 남기느라 분주했습니다. 박서진은 조용히 의전을 뚫고 다시 무대 위로 올라 미니어처처럼 작은 피아노 건반을 두드리며 별빛 오르골 후렴을 흥얼거렸는데 그 실황이 우연히 팬의 휴대폰에 담겨 에스엔에스에 퍼지자 조회수가 삼백만을 넘겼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전까지 트로트는 대형 방송 무대만을 전제로 존재했지만 이제는 틱톡 클립, 길거리 잼 세션, 브이알 홀로그램 등 어떤 플랫폼에서도 실시간으로 번역되고 재생산되는 유동 장르로 진화했다고 해석했습니다. 다음 날 오전 주식시장이 열리자마자 음악 엔터 산업 섹터 주가가 일제히 상승 곡선을 그렸습니다. 증권가 애널리스트는 박서진 효과라는 리포트를 내고 트로트 관련 음원 구독률이 스물네 시간 만에 사십칠 퍼센트 상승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상파 삼 사는 서로 앞다투어 박서진 특집 편성권을 확보하려고 긴급 편성회의에 돌입했고 한 신생 오티티는 네오 트로트 시리즈물 삼 년치 제작 지원금을 공개 선언하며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문화산업특위는 트로트 incubating 펀드를 신설해 창작자 지원을 약속했고 아이티 스타트업들은 트로트 에이아이 보컬 합성 베타 테스트를 앞당겼습니다.
정부는 행사를 계기로 대한민국 문화 프런티어 어워즈를 내년부터 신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첫 회 수상자는 대중투표 오십 퍼센트, 전문가 평가 오십 퍼센트로 선정되는데 후보로는 박서진을 포함해 남미바다 국악재즈 콜렉티브, 에이아이 판소리 크리에이터 등이 거론됩니다. 교육부와 문화체육관광부가 협업해 초중고 음악 교과서에 트로트 역사와 박서진 연설 전문을 삽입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박서진은 이에 대해 아이들이 전통을 원형 그대로 보존하는 대신 자기 방식으로 덧칠할 수 있는 자유를 가졌으면 좋겠다 고 환영 의사를 밝혔습니다. 미래형 메신저 박서진, 끝나지 않는 파노라마. 파티 삼 일 뒤 프로젝트 오천팔백오십팔 분 첫 녹음 세션이 에스엔에스 스토리를 통해 실시간 공개됐습니다. 새벽 다섯 시 팔 분 서울의 한 지하 스튜디오에서 가야금, 디제잉 콘솔, 쓰리피스록 밴드가 한꺼번에 기상 알람을 삼켜버릴 듯한 소리를 내며 즉흥잼을 시작했습니다. 그 장면은 한국판 우드스톡의 프롤로그로 불리며 열두 시간 만에 조회수 오천만을 돌파했고 해외 팬들은 트로트의 모나리자 미소를 처음 봤다며 열광했습니다. 박서진은 한계는 필요하게 만드는 벽이 아니라 창의성을 튕겨올리는 트램펄린기라며 다음 세션에는 대금과 턴테이블, 아프리카 젬베 리듬을 함께 배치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스스로를 과거형 가수라고 믿었으나 미래형 메신저로 거듭난 한 사람이 촉발한 사건이었습니다. 대통령의 연설도, 정치권의 합의도, 거리의 즉흥 플래시몹도, 증권가의 호재도, 에이아이 스타트업의 개발 가속도 모두 그의 십오 분에서 흘러나온 후광 속의 에너지가 투과되어 현실이 됐습니다. 이 밤 우리는 단순히 공연을 본 것이 아닙니다. 전통이 어떻게 혁신을 품에 안고 다시 태어나는지, 한 인간이 어떻게 세대 간 문화 공존을 설계하는지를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서사는 어쩌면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박서진은 자기 앨범 tracklist 하나조차 공개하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이미 귀를 열고 심장을 예열하며 또 다른 시간의 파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로 귀환하는 타임머신이 아닙니다. 바로 내일로, 그리고 그보다 먼 모레로 우리를 데려가기 위해 튜닝을 반복하는 거대한 엔진입니다. 이처럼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으로 사회를 움직이고 미래를 제시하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